일단 저 미녕이 뿡꺽 이거 너무 부담스럽습니다. 면전에 대고 하는 건 더 부담스럽습니다.
오늘 해볼 컨텐츠는 기업세 버튜버 우정일까 비즈니스일까. 이제 제가 사전에 작성해온 질문지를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익명으로 대답을 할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사자는 누가 대답을 하는지 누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어떤 폭로를 할지 덜덜덜덜 떨면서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게임이고, 컨텐츠 끝난 뒤에 후열은 모두 저의 책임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나는 사실 이오몽과 안 친하다.
이 새끼들 개친함! 아, 뭐함이야 이거!
아니 이번 분은 어떻게 또 안 친하다를 고르게 되셨나요?
아니, 비즈니스죠.
예?
아니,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같이 옆에서 이제 조금 나 부끄러운 짓을 했을 때 예전엔 받아주시더니 요즘은 제가 방구를 끼면 누구보다 빠르게 자리를 뜨시더라고요.
야, 김민영 너 나와.
전 미녕이 아니고요. 근데 그런 적이 있습니다. 저 사람하고 방음부스에서 녹음을 한 적이 있는데요.
어떤 적이죠?
갑자기 공기청정기가 지 마음대로 이 거짓말쟁이 새끼야! 놀랐어요.
진실게임이 저를 향한 진실게임 맞나요? 뭔가 어디서 폭로가 계속 터지는데?
이게 이게 잠깐만요. 이거 2번님은 2번 이거 오몽님이 문제가 아니라 2번님의 방구 냄새가 문제였던 거 아닐까요? 자, 그러면 마제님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
네.
마젯은 진짜 또라이다.
나 우리 애들 믿어. 아씨. <laughs>
4번 분은 뭐 왜 O를 누르게 되셨나요?
저 친구가 자꾸 카톡으로 저에게 약잔을 보내요.
예?
네, 자꾸
아니, 이거 해명할 수 있어요.
이 짤이 꼴린다면서 자꾸 꼴린대요. 자꾸 저보고.
꼴린다고요?
네, 곤란하다.
아니, 이거 해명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에요, 마제님?
아니, 이거는 김민영이 뜬금없이 야스 이러고 보내요. 그리고 야라고 하지도 않고 진짜 그 단어로 보낸단 말이에요, 저한테. 그래가지고 아, 지금 얘가 그 좀 해피 타임을 가지고 싶은가 보다. 도와줘야겠다, 친구로서. 그래가지고 좀 이제 제 기준에서 좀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이미지를 한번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.
민영님이 단두대로 올라가실.
저 너무 무서워.
뒤졌다.
얘들아,
가족이고 뭐고 없어 오늘.
나 너네 사랑해, 얘들아.
너 진짜 뒤졌어 너는.
난 별로.
민영님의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나는 진심으로 민영이가 부담스럽다.
아, 얘들아 무슨 소리야. 우리 잘 놀잖아. 무슨 소리야.
아니 충격적인 숨이 턱 막히는 결과예요, 민영님.
<laughs> 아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버튼에 오류가 있었던 게 아닌가.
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 <laughs>
<laughs>
제대로 눌렀습니다.
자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4번님부터 <laughs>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, 뭉친데요.
<laughs>
일단 저 미녕이 뿡꺽 이거 너무 부담스럽습니다. 면전에 대고 하는 건 더 부담스럽습니다.
민영님, 달의 여신으로서 이 충격적인 사실, 이거 과연 사실입니까?
네.
정말입니까?
아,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재미를 위해서 <laughs> 소스를 첨가한 거지 저는요 생리.
지랄을 멈추십시오. 냄새가 안 난다고 하는데 제가 맡아본 적이 있습니다.
네, 3번 분은 어떻게, 왜 미녕이가 부담스러우신가요?
저는 진짜 부담스러운 적이 경험이 있었는데요.
네.
같이 그 숙소를 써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그때는 민영님이랑 하고 잘 이렇게 친한 사이까지는 아니었고 온라인으로서만 좀 얘기를 많이 나눠보고 그런 정도의 상태였는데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상의를 이렇게 점 처리하시면서
네네. 네. 이거 성희롱 아닌가요? 민영님?
<laughs> 확실한 건 마제님께서 제가 이제 브라자를 보여드렸을 때 쌍따봉을 날려주셨습니다.
바바리맨 아닌가요?
<laughs> 그리고 본인이 엉덩이에 모기가 물렸다고 <laughs> 자꾸 바지를 벗어서 팬티 밑에.
아, 그 민영님이 먼저 오픈했기 때문에 반강제로 나도 오픈하게 되었다. 이 말씀
항상 먼저 하지 않아요, 그런 행동을.
사실입니까, 민영님?
아, 물론 제가 먼저 하긴 했습니다만 <laughs> 그래도 마제님 엉덩이에 그 십자로 손톱 꾹꾹 하는 거 보고 싶지 않았어요.
2번님은 어떻게, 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셨나요?
방금 대화 못 들으셨습니까? 이 미친 새끼들인가 이거.
전벌.
자, 민영님의 마지막 질문 갑니다. 나는 미녕이의 RP가 과하다고 생각된다.
어?
다들 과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거 한번 1번님부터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제 생각엔 더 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나도. 네, 그러니까 민영이한테 있어서 RP라는 존재는 동물원 철장 같은 거예요. 더 견고해질 필요가 있다. 지금 제 생각에는 더 빡세게 잡아가지고 저 안에 있는 그 억제를 더 해줘야 돼요.
아하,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민영님?
아유, 이게 되게 다른 분들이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소녀소녀합니다. <laughs> 방송을 키고 이제 평소 모습은 소녀소녀한데 이제 방송에서 좀 더 이제 개구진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다. <laughs>
근데
이게 다들 좀 세뇌당한 거예요. 평소 방송 이미지에. 그래서 제 이제 소녀소녀한 모습을 못 보신 거예요.
보여줘! 우리도 보여달라고! 야! 우리도 좀 알자! 뭘 그렇게 꽁꽁 숨겨놓고 있는 거야? 그래, 그만 숨겨!
금자님 쟤네들 마이크 좀 꺼주세요.
네, 그럼 저희 3번 분 X를 누른 이유가 있으신가요?
아, 저는 근데 앞에서 말한 거랑 똑같이 좀 더 과하게 가져갔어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. 예를 들면 뭐 달에 사는 여신이 키우는 침팬지 뭐 이런 거여도 무리가 없지 않았을까.
2번님은 왜 X를 누르게 되셨는지.
질문이 잘못됐습니다. 그러니까 RP가 과한 게 아니고 사람이 과합니다.
아, 인정합니다.
예, 그러니까 제가 웬만해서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이게 아니 여신이 강해야지 다른 게 강해버리니까 미쳤을 것 같습니다.
인정합니다. 저겁니다.
저는 사실 근데 민영님이 달의 여신이든 달의 병신이든 달의 여신이 키우는 침팬지든 뭐든지 민영이로서의 매력이 충분하지 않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럼 아이 우리가 사실.
민영.
내 친구 민영이!
싫어요. 싫어요.
내 친구 민영이!
얘들아, 얘들아.
민영아! 내 친구 민영이!
아까 대답한 거 나 아니야.
아, 오랜만에 본다. 야, 이런.
잠깐 뭉치가 와가지고 자리 뺏어가더라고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이 쌍놈, 쌍년, 쌍놈, 쌍년.
야, 난 좋은 말만 해줬잖아.
야, 완전 죽여버린다.
내 친구 민영아 왜 그래?
난 좋은 말만 해줬어.
민영아, 왜 이렇게
엉덩이 틀어막는다.
냄새는 안 나잖아.